흠. <laughs> 나한테 올려줘봐. 네? 손에 줘봐요. 손에 올려줘봐요. 응. 펴야지. 아, <laughs> 손을 펼쳐야지. 응. 바, 바. 어? 매미 잡았어요? 네. 나무에 살려줘. 어? 나무, 나무이 살려줘. 싫어요 싫어. 아. 응. 이거 봐봐요. 이거 봐봐요. 한 대, 이거 봐봐요. 하다 있대요, 봐봐요. 으 매매. 나무이 해줘. 매매. <목소리> 매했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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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